불안하고 초조하고 불면증이 있는 사람들에게 복용하면 매우 효과적입니다. 안녕하세요. 약이슈 강약사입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들이 가득하게 기원합니다. 중요한 시험이나 면접을 앞두고 있을 때, 그리고 가슴이 두근두근 거릴 때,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뒷거리 땡기거나 컨디션이 안 좋을 때 찾는 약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우황청심원입니다. 예전에는 액상은 없었고 환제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 약국에 오시면 우황청심환 주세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황청심환, 우황청심원 두 가지가 과연 같은 것일까요? 우황청심환은 중국의 처방으로 우황, 황금, 치자, 울금, 황련 등 열 가지 한약제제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우황청심환이 우리나라로 들어오게 되면서 우리나라 사람 체질에 맞게 변형시킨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가 먹고 있는 으뜸 원자를 붙여서 우황청심원이라고 합니다. 우황청심원은 예전에 아주 궁궐에서만 쓰는 구급약이었다고 합니다. 이후에는 민간에게 확대화가 되면서 동의보감에 기록된 약재를 그대로 사용하지 않고 일부는 제하고 양을 조절해서 적절하게 만들어 조제되었다고 합니다. 이 우황청심원의 가장 주된 재료는 우황과 사향입니다. 우황청심환의 우황은 소의 담낭에서 생긴 결석을 건조해서 만든 약재라고 합니다. 심장과 간의 화기를 내려 진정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혈을 보충하는 강심조절 작용이 있어서 고혈압이나 뇌졸중에 사용하곤 합니다. 두 번째로 주된 성분인 사향은 중추신경을 활성화시켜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고 정신을 맑게 해준다고 합니다. 환제와 액상제제가 있습니다. 액상제제 같은 경우에는 흡수율이 빨라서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는 대신 지속시간이 아주 짧습니다. 환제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늦게 나타나지만 지속시간은 아주 깁니다. 그리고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시험을 치러야 할 수험생이나 면접을 또 앞두고 있는 분들에게는 어, 전날이나 며칠, 전, 며칠 전에 우황청심원을 복용하시는 것보다는 혹시나 졸리거나 너무 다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 주나 이 주 정도 시간 텀을 둬서 어, 시험 치는 시간과 비슷한 시간에 미리 한번 복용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불안하고 초조하고 잠도 잘 안 올 때 우황청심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황청심환과 아주 비슷한 작용을 하고 있는 약이 또 있습니다. 바로 안정땡.
천왕보심단입니다. 광고를 하는 제품이죠. 이런 천왕보심단은 교감신경을 잠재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불안하고 초조하고 잠이 안 오고 입이 마를 때 복용하면 아주 효과적인 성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천왕보심단은 시험을 앞둔 취준생, 그리고 또 수험생들에게, 그리고 예민해져 있는 사람들이 복용을 하면 부작용 없이 효과, 아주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성분입니다. 우황청심원과 같은 효능을 하는 약이 아니냐, 굳이 이 약을 먹어야 되냐 라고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우황청심원은 아주 큰 스트레스로 인해서 불안하고 막 뒷골이 당길 때 먹이면 매우 효과적이고요. 천왕보심단은 불안하고 초조하고 불면증이 있는 사람들에게 복용하면 매우 효과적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약이슈의 강약사였습니다.